시작합니다.
예.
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질문은 안 받겠습니다. 자,
예, 예.
자, 오늘 아침, 예, 오늘 아침 아홉 시 삼십사 분경에 일일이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.
예, 예, 예. 지금 하려고 그럽니다. 아니야, 아니야. 연락 안 왔습니다. 저 지금 도착해가지고요. 아, 지금 전화를, 전화를 드렸어요.
신고 내용은 어, 가정집에서 엽총이 발사됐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.
지금 도착해가지고.
그래서 어, 신고 접수 후에 우리 파출소장을 비롯해서 직원 이 명이 현장에 삼 분 이내에 도착을 했고, 어, 그 이후에 총소리가 연이어서 한 발 발사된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
예?
지금 현재는 우리 과학수사팀이 감식 중에 있고, 어, 자세한 사망 경위라든지 사고 내용은 어, 추후 네 시쯤 발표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에, 제가 현장에 도착을 해서 봤을 때 안에는 피의자로 보이는 사람과 피의자의 형과 형수 그리고 우리 파출소장이 어, 사망한 채 쓰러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시 조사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거실입니까?
예, 일 층 거실입니다.
넷 다 일 층 거실에서 발견된 거예요?
예, 넷 다 일 층 거실에서 발견.